자, 일단 오늘 제품, 제가 바이오스타를 하는 게 되게 오랜만일 거예요. 예. 자, 오늘 제이씨현 시스템에서 보드 대여해 주셨습니다. 현재 보드 11만 5천원에 매치가 되어 있는 제품이네요. 일단 이 캐릭터들 뭔가요, 이거? 아, 이거 지금 바이오스타 한정 굿즈 관련된 거는 좀 이따 다시 보도록 할게요. 슬롯 2개, 강화 슬롯 없고 M2도 1개네요. M2 1개. 네, 과연 이것은 B보드라 부를 수 있을 것인가? 6000까지 지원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USB 포트는 6개. 그건가 보다. 그 플래시백인가 보다. 플래시백, 그죠? 자, 그래서 그 굿즈를 같이 보내줬어요. 예. 굿즈 뭐 이런, 네, 바이오스타 터보 라이터 하고요. 예, 제이씨현 시스템 적혀 있고요. 네, 뭐 이런 거. 바이오스타 수첩입니다. 수첩. 그리고 아이덴티티가 없는 바이오스타 컵받침. 예, 그래서 이 캐릭터 이름 뭘까요? 예. 자, 본품입니다. 보드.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있어. 굿즈가 하나 더 있어. 아, 이것은 수건 같은데, 수건? 수건? 자, 바이오스타 발키리라고 적혀있네요. 레나라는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. 예. 알겠습니다. 예. 자, 오늘 보드, 예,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연성 있는, 그냥 캐릭터를 할 거면 계속 캐릭터가 나와줬으면 좋겠다. 자, 일단 IO shield 있고요. SATA 케이블 한 가닥입니다. 네, 원가 절감이 보인다. 아니네, 두 가닥입니다. 예, 한 가닥인 줄 알았는데 두 가닥이다. 오, 네. M2 나사인 것 같아요. M2 나사인데 손으로 할 수 있는 매뉴얼. CD는 이제 안 줘도 되지 않겠어? 아, 저런 거 하지 말고 그냥 돈이나 빼주지. 이게 보드가 있는데, 그래서, 그냥 스페어로 있는 건가? B보드면 M2 슬롯이 두 개는 돼야 되는데 하나밖에 없어요. 스페어인가 봅니다. 네. 그래서 이렇게 뽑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꽂는 거지.
783D를 꽂아주겠습니다. MOS는 드라이버 MOS는 아니네. 뺄 수 있나? 없나? 뺄 수 있으면 방열판을 좀 빼고 싶은데 어려울 것 같습니다. MOS는 high-low로 되어 있거든요. 드라이버 MOS는 아닌 것 같아요. 방열판이 조그만 게 하나 있는 걸 위안으로 삼읍시다. 전면 C타입 지원하나요? 아, 그딴 거 없. 있다, 있다, 있다. 와, 있어, 있어. 없는 줄 알았는데 있어. 있습니다. 네, 대단해. C타입은 케이스 쪽에서 포트를 가는 게 더 비싸서 거의 한 6,000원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자, 요거 오늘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. 783D BIOSTAR B650MT 제이씨현에서 제품 빌려주셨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진행할게요. CPU 팬 꽂는데 두 개네. 오케이. 단자 두 개면 허브 필요 없지. 꽂는 위치 자체는 막 그렇게 나쁜 것 같진 않네요. 빠르게 빌드해서 봅시다. 아, 나사 홀이, 아, 보드가 기존의 사이즈보다 조금 작다. 나사홀 위치가 좀 그래서 붙네요. 예, 보드가 확실히, 그리고 좀 작은 보드다 보니까 standoff에 조정이 필요하겠네요. 근데 저는 조정하지 않겠습니다. 이 테스트 할 거니까. 하단은 일반적인 MATX의 룰을 따르고 있는데, 오른쪽으로 가는 부분이 조금 작아요. 조립은 거의 끝났고요. 네, 끝났고 그래픽카드 가져올게요. 테스트는 4090으로 해야 맛이죠. In-case 컨디션으로 돌려서, 네, 전원부 쪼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. 바이오스 업데이트부터 좀 먼저 할게요. 저는 데이터로 얘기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다 보여드립니다. 그냥. 예. 그냥 해봤자 PBO 켜고, PBO도 사실 뭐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에요. 지금 메모리가 제가 6000짜리 메모리는 아니고요, 7600짜리인데 6000 정도는 우습게 들어갈 거거든요. 그래서 고의로 넣어본 거예요. 예. 어떤지 보려고.
메모리는 되는 것 같아요. 예. 되네. 네, 그러네요. 예. 아, 전원부 찍는 겁니다. 전원부. 전원부에 부하가 제일 많이 걸리기 때문에 전원부를 찍는 겁니다. 실내 온도 한번 보고 가죠. 실내 온도가 19.5도입니다. 예. 86W면 뭐 정상적인 범주라고 봐야겠죠. 보니까 지금 여기도 부하가 많이 걸리는데 여기는 방열판이 없어요. 예, 그래가지고 위에도 로드가 걸리네. 좀만 기다려 봅시다. 예. 이 보드 괜찮네요. 끝났습니다. 예. 잘 보셨죠? 바이오스타가 원래 램오버 이런 거 바이오스적인 설정 부분이 졸라 안 됐었는데 그 부분이 해결이 됐네요. 예, 해결이 됐고 전원부 온도가 양호하네요. 아무리 실내 온도를 감안하더라도 지금 이 정도라면 제가 봤을 때는 온도가 문제가 있는 그런 시즌에도 생각보다 크게 안 올라갈 것 같아요. 네. 자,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제품은 바이오스타의 B650MT입니다. 네, 현재 제품은 제이씨현 시스템에서 물건 대여해 주셨습니다. 가격이 11만 5천원인데 제일 싼 A보드보다도 싼 가격이에요. 얼마인지 확인 좀 해볼게요. 해당 제품이 12만 4천원이거든요. 그럼 이 제품이 9,000원이 더 싼 거예요. PBO가 있는데 9,000원이 더 싼 겁니다. 결과적으로. 더 이상 뭐 말할 필요가 없는 정도의 가성비가 있는 제품이죠. 일단 단점이라고 한다면 M2 슬롯이 하나밖에 없는 거. 그건 좀 아쉬운 것 같아. M2 슬롯이 요즘은 그래도 B보드라면 거의 두 개는 달리는데, 예, 얘는 M2 슬롯이 한 개예요. 그래픽 스틸 아머가 없어요. 그래픽 쪽 강화 슬롯이 없어서 그래픽 슬롯은 솔직히 바이오스타가 과거에 그 슬롯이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, 근데 뭐 요즘은 솔직히 그런 퀄리티는 아닐 거예요. 그래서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하여튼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뭐 가성비가 아주 좋은데, 이 정도면 그 가성비 제품이다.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제일 싼 보드 하면 이제 이 제품을 떠올릴 것 같아요. 예, 쓸 정도로 괜찮은 제품이다. 전원부 조졌을 때 783D 용으로 아무 문제가 없다. 다만 이제 783D는 보드 회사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 CPU를 워낙 잘 만들어서 그런 겁니다. 사실 바이오스타의 가장 큰 문제는 바이오스가 개 병신이었어요. 바이오스 메뉴는 보기가 좋거든요. 근데 그 바이오스에서 오버클럭 관련된 값을 집어넣으면 그냥 속절없이 부팅이 안 됐어요. 그냥 진짜 그런 부분들이 그 칩셋이 어떤 등급이든 간에 나를 빡치게 하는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. 근데 해결이 됐네요. 예. 일단 제가 메모리를 엑스포 메모리를 사용하진 않았지만 어쨌든 그 값을 넣었을 때 부팅이 되는 걸 확인했습니다. 그러니까 아주 전같이 막 그렇게 허접한 제품인 것 같진 않아요. 그래서 이제 보드 전원부가 뭐든 간에 막 제품이 구려가지고 쓰지 못하는 그런 느낌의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. 바이오스타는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. 현재는 가격으로 조지는 거지만 이 제품은 제가 봤을 때 충분히 쓸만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는 바이오스타를 좀 채용해봐도 될 것 같아요.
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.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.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빰빰빰빠밤 빠바밤.